고치에서 약 구 일 만에 일개미가 태어났습니다. 일개미가 태어나면 조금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갓 태어난 일개미는 겁이 많아서 바로 사냥을 하지 않기 때문에 먹이를 투여해도 잘 먹지 않습니다. 그래도 먹이는 꾸준히 줘야 합니다. 유리시험관 사육장을 이사시키고 먹탐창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알리에서 구입한 시험관 사육장입니다. 이게 먹탐창이고 이것은 높이를 맞추기 위한 지지대입니다. 조립을 완성한 모습입니다. 사용 전에는 떨어진 모래 알갱이도 많고 유리도 더럽기 때문에 사용 전에 물에 꼭 헹궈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사 방법은 사육장을 서로 맞대고 부었습니다. 이게 이사의 정석은 아닙니다. 개미에게는 잦은 이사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다행히 이사 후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귀여운 첫째 일개미입니다. 유리 사육장의 단점이라면 빛반사가 있어서 촬영은 어렵지만 관찰하기 좋습니다. 석고가 있어서 습도 유지하기도 편하고요. 어떤 곳에 살기 편하냐고 한국말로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었습니다. 영어로 물어볼 걸 그랬나? 먹탐창에 먹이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먹이는 반쯤 기절시킨 상태입니다. 초기 군체라 이렇게 밝은 환경에서는 먹이 활동을 잘 안합니다. 이제 어둡게 두고 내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루 사이 고치들의 색깔이 많이 변했는데 곧 둘째가 태어날 것 같습니다. 먹탐창을 확인해보니 곤충이 사라졌습니다. 다행히 잘 먹어준 것 같습니다.